어, 지금 보시는 석굴은 아잔타 제십육 호 굴입니다. 예, 후기 불교 석굴을 대표하는 인도의 석굴이 바로 아잔타 석굴인데요. 어, 인도의 많은 석굴 중에 가장 규모가 큰 석굴이 또 아잔타 석굴이기도 합니다. 어, 특히 아잔타의 후기 석굴의 개착과 개굴에는 어, 바카타카 왕조의 후원의 힘이 컸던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. 그 중에 대표적인 석굴이 바로 지금 보시는 십육 호 석굴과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십칠 호 석굴입니다. 이 인도의 바카타카 왕조의 하리세나 왕의 치세 때, 그러니까 서기로 사백육십오 년부터 사백구십 년경까지 다스렸는데요. 당시 이 대신들이 시주했다는 그런 명문이 남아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바카타카 왕조는 굽타 왕조와도 친연 관계를 맺고 있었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십육 호 석굴은 어, 굽타 미술의 영향도 강하게 엿보이는, 그러니까 아잔타의 여러 석굴 중에 굽타 미술의 어떤 영향이 가장 많이 보이는 그런 석굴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아잔타 후기 석굴의 연대세, 연대에 대해서는 여러, 어, 의견이 있습니다. 이견도 있는데요. 일반적으로 오 세기 중엽, 육 세기경 이때 많이 조성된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고, 어, 굽타 시대 후기와 병행하는 그런 시대에 많이 조성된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어쨌든 이 십육 호 굴과 십칠 호 굴에는 어, 명문이 새겨져 있는데, 바로 바카타카 왕조의 에, 하리세나 왕의 치세 때 대신들이 시주를 해서 조성했다는 그런 명문이 남아 있어서 학술적으로 아주 귀중한 자료이고요. 또, 어, 다른 석굴의 어떤 편년의 기준장이 되고 있습니다. 또 전체적인 어떤 조각 기법의 변화상을 파악하고 또, 어, 석굴 내부를 어떻게 조형을 했는지 그러한 것들을 살피는 그런 기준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중요한 그런 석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